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의미를 부나 명예 혹은 지식을 통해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진정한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삶을 지속해 나갈 사명을 찾을 수 있습니다. 리더들의 위대한 사명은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목숨의 위협을 받게 됩니다. 이런 고난 속에서 다윗은 시편 27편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고백하며 한 가지 소원을 간구합니다. 그는 평생 동안 여호와의 집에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즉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삶을 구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아름다움, 즉 하나님을 예배할 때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길 원했습니다. 또한 다윗은 성전에서 사모하게 해달라고 구합니다. 사모하다의 히브리어 원어는 숙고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더 알고자 하는 열망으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에서 솔로몬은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결국 이것이 문제의 끝이다. 결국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솔로몬은 결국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존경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공경과 두려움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성경에 온전히 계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야말로 리더가 평생에 걸쳐 추구해야 할 사명이자 목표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계명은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온전한 마음과 생명을 걸 정도의 열심, 그리고 단련된 지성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두 번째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우리의 이웃을 향한 사랑을 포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웃을 우리 자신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나를 먼저 사랑하고 순차적으로 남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마치 내 자신인 것처럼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리더들의 위대한 사명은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된다는 사실을 믿고 있나요? 나는 하나님의 리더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나요?
Created using Powtoon.